음, 여러분, 이제 벌써 삼월이 되었어요. 자, 우리 수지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는 삼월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궁금한데요. 선생님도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어, 일단 첫째 주 토요일 날 삼월 육일 날 청소년 자치기구 연합 케미타임 발대식이 있어요. 작년에는 저희가 이제 비대면으로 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다행히 대면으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어, 청소년 운영위원회랑 동아리랑 좀 같이 와가지고 위촉장 주고 인증증 주고 그다음에 교류 활동으로 해가지고요. 청소년들 좀 꿈을 본인의 꿈에 대해서 좀 적어보는 시간 가지고요. 그걸 매개로 해서 같이 네, 연계하는 활동을 좀 해볼까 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우리 수지 문화의 집에 청소년들이 많이 오게 되겠네요. 선생님, 우리 동아리들이 어떤 동아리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동아리는 올해는 열 개의 동아리가 있어요.
우와, 많다.
밴드 두 개, 인문 동아리 네 개, 그리고 댄스 활동하는 친구들 네 개의 동아리가 있어서 열 개의 동아리가 있고요.
<laughs>
그리고 올해는 특별히 월별로 한 동아리씩 소개할 수 있는 영상들을 월간 Connected, 아직 제목은 짓지 않았는데 첫 번째 팀이 누가 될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음.
음, 그들 동아리 소개를 통해서 동아리들이 어떤 것을 추구하는지 그런 것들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정말. 귀염둥이 선생님, 학교 연계 어떻게 됐나요?
네, 학교 연계는 세 개 학교가 선정됐고요. 신천중학교, 한빛중학교, 홍천중학교로 삼월 달부터 가니까 그 세 개 중학교 친구들은 많이 기대해줘요. 그리고 저희 수지청소년문화의 집은 삼월 달부터는 여섯 시가 아니라 여덟 시까지 운영하니까 친구들도 많이 놀러와서 어, 많이 즐기기 바래요.
이덕준 주임님은 수지맞지 찍을 때 제일 활기차신 것 같아요.
아니, 혼자서 독학하시나 봐요.
그래요.
연습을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자, 그럼 힐링데이는 어떻게 되나요, 박소연 선생님?
귀염둥이라.
아, 제가 연초부터 엄청 열심히 준비했던 거 알고 계시죠? 네, 올해 이제 방콕했던 친구들 취미생활 많이 해보라고 정말 세계 분야 정말 엄선해서 미니어처, 이제 베이킹, 핸드 위빙 지금 모집 중인데 사실 조금 부족해요, 접수가.
네, 그럼요. 조금 부족한가요?
여러분 많이 문의 주시고 신청 좀 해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죠?
네, 아, 네.
절실합니다.
아, 누군가 듣고 계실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접수는 받고 있고 지금 문의 주시는 분들 있으셔가지고 제가 엄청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십삼 일날 미니어처 하고 이십칠 일날 베이킹 두 타임 진행하고요.
아.
핸드 위빙은 또 특별히 또 혹시나 좀 수지가 멀어서 오기 힘든 친구들은 집에서 즐길 수 있게 비대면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네, 많은 친구들이 많이 참여해서 즐거운 취미생활 활동 올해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줌달 진아 선생님, 자, 줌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또 있지 않을까요?
음. 있죠. 그리고 제가 또 어제 교육을 들어서 레벨업을 했어요.
우와, 기대됩니다.
업그레이드가 돼서 네, 다양하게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작년에는 이제 청소년들 한 스무 명 정도가 같이 프로 스마트폰너대기 활동을 했는데요. 올해는 이제 학교랑 연계해서 관내 중학교 학습 동아리랑 연계해서 활동을 하려고 하고요.
음.
삼월 이일 날 접수 짠 예정이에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이제 들어오는 학교하고 협의해서 운영을 할 예정이에요.
음. 너무 인기가 많아서 많은 학교들이 신청하면 어떡하죠?
행복한 고민이죠. <laughs>
<laughs> 중학교 일 학년은 자유학년제에 들어가니까 그 친구들이 이용해서 조금 유익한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네요.
음, 음,
맞아요. 작년에 스마트폰로 발표대회도 정말 유익한 앱들이 많았거든요.
음.
저 그때 소개받은 앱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어,
음, 뭐였죠, 선생님?
그때 소개받았던 그 영어 공부 앱 지금 쓰고 있거든요.
아, 케이크.
네.
아,
케이크.
케이크.
먹는 케이크 아니죠?
네, 영어 동화책을 읽어야 돼서요.
<laughs> 아, 네.
음.
<laughs> 실생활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동아리들은 어떻게 올해 활동 계획을 잡고 있어요?
올해 동아리는 정말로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거를 밀어주는 그런 컨셉이에요.
어, 음,
정말. 제가 막 밀어서 끌어서 막 이러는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일단 던져주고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거에서 능력껏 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자유로움을, 자유로움과 그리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능력을 연습한 결과 나중에 자기들이 결과물 보고 나면 또 아쉬운 게 또 있을 테니까 조금 더 생각해보고 아이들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대신에 이제 다른 어떤, 어떤 거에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던져주는 애들이 좀 생태환경 <laughs> 그 정글이나 사파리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렇게
음,
음.
애들 키워, 키워볼 생각입니다.
적자생존인가요? <laughs>
그렇습니다.
연계 열심히 애들에서 예, 중학교 일 학년 애들 위주로 예, 진로를 탐색하는데 예, 전력을 다할게.
음, 음. 네. 올해는 정말 학교도 그렇고 삼월이 시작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삼월 달부터 저희가 아예 휴관에 들어가서 운영을 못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문을 열 수 있으니까 조금 조금 차근차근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활동들이 삼월 활발하게 꽃피는 삼월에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많이 보고 싶어요.
접수도 많이 해주시고요.
왜 웃어요, 김다 선생님?
이게 뭔가 되게 혼재돼 있으니까 내가 갑자기 생각을 하니까 혼란스러워서 갑자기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또 저기다가 친구들 보고 싶어요 이러니까.